성경을 요약하는 세 단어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뭐에 대한 책이냐? 어, 그러면은 아, 성경은 다음 세 단어로 요약할 수가 있다. 어, 첫째는 죄에 대한 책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 평안이 없을까요? 물질일까요? 죄 때문에 그랬습니다. 왜 질서가 깨어졌습니까? 죄 때문입니다. 왜 인간은 낙원에서 쫓겨났을까요? 죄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 죽습니까? 왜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할까요? 원래 죽게 돼 있지 않거든요. 근데 죄가 들어오고 죄와 함께 사망이 왔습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목욕했지만 그래도 발은 늘 씻어야 된다. 예수님의 부활의 몸으로 변할 때까지 우리는 늘 죄인이라는 것을. 그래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이 나오는 것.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니까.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하나님께서 조치를 취하셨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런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관대하심, 이것이 은혜입니다. 아담과 이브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받으시고, 그리고 제사 제도를 허락하셔서 피를 흘릴 때마다 하나님이 임하시고, 율법을 주셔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아들이 친히 오셨습니다. 자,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보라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건강은 그렇게 복 아닙니다. 건강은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물질 절대 복 아닙니다. 간디가 영국도 독립하기 전에 모든 영국 사람들은 간디 말을 들었습니다. 근데 영국 독립하고부터는 간디 말을 안 듣습니다. 간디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힘이 없을 때는 내 말 잘 들었는데 힘을 갖고부터는 내 말을 안 듣구나. 인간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물질은요 정말 위험한 겁니다. 우리는 물질 있으면 복 받았다고 하지만 그 물질은요, 그 물질 때문에 가족이고 뭐고 다 망가질 수 있는 게 물질입니다. 인간이 약해서 그래요. 그래서 제일 큰 복은 물질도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해서 주고 싶은 최고의 복은 자녀의 복입니다.
아파도 괜찮고 가난해도 괜찮아요. 부모와 자식 관계는 그게 영향을 안 받거든요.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주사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으면 뭘 보면 됩니까? 내가 누구 자녀인가? 그걸 보면 더 이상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시는 것. 에베소 이 장 사 절 육 절 같이 읽어봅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으시니. 여기는 없네요. 그죠? <laughs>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요, 함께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함께 하늘에 올리시고 함께 앉히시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자격 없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운동하러 갔다가 거기 청소하는 할머니가 계세요. 그래서 저는 그분한테 늘 전도하는데 그분이 전도할 때마다 하는 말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한테 돈 빌려줬는데 아직까지 못 갚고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 그래도 되겠습니까? 그 지금 제가 수십 번 듣는 말이에요. 제가 아, 그분은 그렇고 할머니는 예수 믿어야죠. 그분은 그렇다 하더라도 할머니는 예수 믿어야죠. 근데 그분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자기가 남편, 애가 열 살, 열돌, 열 달 때 남편이 돌아가셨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일하는데 식당에서 밤 열두 시까지 일하고 오는데 누가 자기를 덮치는 건 아닌가 너무 두려워서 벌벌 떨면서 올 때 그때 하나님을 불렀대요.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 엄마는 왜 필요할 때만 하나님 부르냐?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할머니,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라도 불러도 오주시는 좋은 분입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필요, 자기가 필요 없을 때는 마음대로 살다가 필요할 때 나와도 우리 하나님은 잘 왔다. 이게 우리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아들과 함께 일으키시고 아들과 함께 올리시고 아들과 함께 앉히시고 아들과 동등한 대우를 해주시는 우리 하나님. 이게 은혜죠. 그래서 성경에는 우리는 죄입니다. 우리는 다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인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 은혜를 보장받은 사람들이다. 은혜다, 은혜. 그래서 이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서 세 번째 단어가 뭐겠습니까? 감사인 겁니다. 성경은 다 예배 아니에요. 예배가 뭘까요? 예배가 다 감사지요.
예배가 다 감사하고 순종과 봉사가 다 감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 먼저 은혜를 주시고 율법 주십니다. 홍해를 먼저 건너게 하신 다음에 율법을 주십니다. 율법 주시고 지키는 거 봐서 홍해를 건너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구원하시고 은혜를 먼저 베푸시고 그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 어찌 다른 사람 살리요. 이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네가 살아야 될 삶은 이런 삶이다. 그래서 감사라. 그래서 성경은 이 세 가지 단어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죄요, 은혜요, 감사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말할 수 없는 은혜, 말할 수 없는 은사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한다. 말할 수 없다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알면 알수록 표현하기가 더 어렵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는 요 정도인 줄 생각했는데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지나면 지날수록 와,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거였구나. 여러분, 지나면 지날수록 더 감사할 것만 생길 겁니다. 여러분만 흔들리지 않고 기다리면 됩니다. 어저께 천종호 판사님 정말 귀한 간증 들었잖아요. 아홉 식구가 단칸방에서 생활하고요. 근데 지나고 나니까 다 감사한 일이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은 소년부 판사를 안 하려고 그런답니다. 민사나 형사 하려고 그러지 소년부는 안 한대요. 왜냐하면 소년부 판사하다가 이제 옷을 벗고 변호사 해도 경험이 없기 때문에 회사에서 오라 그러지 않는대요. 고객이 만들어지지 않는대요. 그 소년부 판사에 오는 그 소년부 아이들은 다 어려운 아이들이기 때문에 걔들이 절대 고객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판사들이 한 이 년 정도 하고는 다 형사, 민사, 그리 올라가고 싶어 한대요. 근데 소년부 판사. 근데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얼마나 당당해 보이는지, 얼마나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지 두고두고 그분을 아마 하나님께서 거기에 인도하신 것을 감사할 겁니다. 우리 하나님 하신 일이었습니다. 말할 수 없는 은혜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행위로 받을 수 없는 겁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베드로전서는 말합니다.
있죠. 읽어보겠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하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아버지의 미리하심, 성령의 거룩케 하심. 그래서 우리가 순종해서 예수님의 피 뿌림을 얻었다. 우리가 구원 얻은 게 그냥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미리하심으로. 데살로니가전서 후서 읽어봅니다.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내가 구원 얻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근데 지금은 잘 몰라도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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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할 일. 나중에는 말할 수 없는 은혜구나 이게. 그게 구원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는 사명의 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명 받은 겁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를 천국으로 바로 데려가지 않습니다. 이 땅에 남겨주셨습니다. 성도로서의 사명, 부모로서의 사명. 부모 힘들어요. 끝이 없어요. 여러분 끝이 있을 것 같습니까? 이 아이가 대학만 가면 끝날까요? 이 아이가 뭐 결혼만 하면 끝날까요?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내가 먼저 끝내야 끝나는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 사명이 우리한테 그냥 주어진 거예요. 성도로서 사명 주어진 거예요. 그냥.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직장에서의 사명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이제 연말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교회도 좀 봉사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것만 안 해도 편안하게 와서 예배만 드리고 오후에 푹 쉬고, 우리 부부가 와가지고 손잡고 와서 예배 드리고 그냥 그냥 편안하게 집에서 푹 쉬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뭐 고민할 필요도 없고 상처받을 필요도 없고. 이때 어리석은 부자를 기억해야 됩니다. 밭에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창고를 늘렸습니다. 많은 걸 쌓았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게 우리가 제일 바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뒀으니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거죠. 여러 해 쓸 물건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 안 해도 되고 편안히 쉬고 즐거워하자. 이게 우리가 원하는 바입니다. 이것만 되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다. 편안히 쉬고 여러 해 쓸 것이 있으니까 아무 걱정할 거 없이.
즐거워야 즐거워하자. 근데 그 다음에 무서운 구절이 나옵니다. 바로 십이 장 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내 뜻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내가 쉬고 싶다고 쉬어지는 줄 압니까? 나는 일 안 하면 편하겠다고 편해질죠? 그렇지 않더라니까요. 오히려 작은 문제가 큰 문제의 답일 때가 많습니다. 이 작은 것 고민 때문에 오히려 큰 시험에 안 걸린다고요. 우리는 한가하고 많은 걸 쌓아두고 편안히 그러면 쉴 것 같지만 쉬는 거는요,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무거워하고 수고한 짐진 자들아, 내, 내, 내게로 오라 그랬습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나 그 다음 뭐가 나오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참되게 쉬려면요, 짐과 멍에를 져야지만 쉬는 겁니다. 참되게 쉬는 거는요, 어제 그분 말씀한 것처럼 약속을 지킬 때 행복한 겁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다른 사람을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는데 내 혼자 빠져가지고 쉰다고 그게 쉬어질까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내 혼자가 배가 부른다고 편안한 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뭔가를 또 해야지요. 정말 우리가 모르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만 안 하면 다 문제가 해결될 줄 압니다. 이것 때문에, 그러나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것 때문에 다른 문제가 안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 잘하라고 다른 거 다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아브라함이 기도했습니다. 기도 안 해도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 위해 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씨름합니까? 근데 그 기간 동안에는 소돔과 고모라에는 또 아브라함에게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다윗이 성전까지 다 지었다면 솔로몬 뭘 할 수 있었을까요? 모세가 가나안 땅까지 다 인도해 갔다면 여호수아는 뭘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다 남겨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다윗에게 끝까지만 해라. 네 아들도 해야지. 모두가 참여하고 모두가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가 뭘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입니다. 우리 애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데요. <laughs> 어떨 때는 애들이 막 말할 때 정말 괴로워요. 막 시달리다가 집에 왔는데 걔들도 또 뭐 좀 가만히 있어주면 좋겠는데. 근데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얘들이 말 안 하는 것보다 말하는 게 낫지.
말 안 하는 것보다 말하는 게 낫지. 이게 부모의 짐이구나. 감사하게. 내가 힘들다고 그만해라 해서 말 안 하기 시작하면 내가 얼마나 더 힘들어질까. 이게 더 낫다는 거죠. 이 짐이 훨씬. 오늘 본문 앞에 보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너의 넘치는 연보로 인하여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사명을 잘 감당하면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사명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나도 감사하지만 다른 사람도 감사하게 하니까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마지막으로 고난입니다. 사람들은 고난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증거로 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고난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또 다른 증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고난 연단 다 있었습니다. 고난 연단 없는 하나님의 종들 봤습니까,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아들들에게 권하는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는 말씀을 이르도다. 이르렀을 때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주의 꾸지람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으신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니라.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여기서 징계라는 말은 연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여기서 징계는 연단이라 그랬습니다. 시련입니다. 이것이 없는 사람은 참 아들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구 절 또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십 절 읽어봅니다. 저희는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시느니라. 이런 연단과 고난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있는 걸 겁니다. 삼십구 세 때 루스벨트는 소아마비가 걸렸습니다. 이때 그는 부대통령 후보였고요. 대통령 자문이었습니다. 백악관에 무난히 들어갈 것이라고 모두가 얘기했습니다. 근데 삼십아홉 살 때 다섯 아버지 아이, 아, 다섯 아들의 아버지입니다. 수영하고 있는데 갑자기 몸에 막 열이 나고 이상해졌습니다. 소아마비가 된 거예요. 루스벨트는 원래 자기의 사생활을 굉장히 중요하게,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제는 잠자는 시간 말고 남의 도움 없이는 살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러나 결국 대통령이 됐습니다. 한 분이 루즈벨트 부인에게 물었습니다. 이 소아마비가 루즈벨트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그 여인이 말합니다. 우리 남편은 어쨌든 대통령은 됐을 겁니다. 그러나 아마 소아마비가 없었더라면 지금과는 다른 대통령이 됐겠죠. 우리는 천국 다 갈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나 어떤 모습으로 가는가는 연단입니다. 연단. 이제 여러분 이 부 삼 부 때 여미영 자매의 간증을 이제 듣게 되실 겁니다. 원고를 제가 미리 받아서 어, 읽어봤습니다. 어, 여미영 자매는 사 년 전에 우리 교회에 와서 간증하고 갔는데요. 어, 그때 그 길이와 똑같은 분량으로 간증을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에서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겠어요. 그때 그 시간을 기억하고 그때 했던 분량 딱 맞게 똑같은 분량으로 일 부, 이 부를 나눠가지고 적어서 보냈어요. 제가 그걸 읽는데 얼마나 눈물이 나오던지. 우리 하나님은 걔를 가만두지 않더라고요. 가만두지 않고 계속. 이게 뭡니까? 내 참 자녀고 내가 사랑하는 자다. 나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고 나를 본받으려면 이런 시련과 연단이 너에게 필요하다. 스퍼전 목사님은 말합니다. 진주를 받은 자가 바늘을 잃어버렸다고 슬퍼하면 될 일인가? 진주를 받은 자가 바늘 조그만 거 잃어버렸다고 슬퍼하면 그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인생을 못 누리는 사람입니다. 그죠? 정말 한심한 사람이지요. 진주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그만 바늘 하나 갖고 그렇게 자기를 불행하게 만드니까 얼마나 한심한 사람입니까? 우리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아들이요 사명이요 연단이 있는데 지나고 나면 알면 알수록 말할 수 없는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한 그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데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범사에 감사하자. 하루만 감사하는 날이 아니고요. 하루만 불평하고 삼백육십사 일 감사해요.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음을 믿고 감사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